안녕하세요. 우리는 지금 중독자를 가족으로 둔 분들을 위한 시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대화를 나눠볼 주제는 아주 흥미로운데요. 중독 가정의 자녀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아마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신 분들 중에 중독 가정에서 자라난 분들도 계실 것이고 현재 중독자 가정에서 자라고 있는 아이들을 기르고 있는 분들도 계실 것 같습니다. 오늘 이 흥미로운 주제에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는데요. 전문가 선생님 모셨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잠, 잠시 우리 가족분들께 소개 부탁드립니다.
아, 예. 저는 동신대에서 어, 사회복지학과에서 학생들 가르치고 있는 교수고요. 최은정입니다. 그리고 이전에 알코올 중독 치료 분야에서 한 십 년 이상 근무한 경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네, 오늘 교수님 좋은 강의 부탁드립니다. 교수님, 중독 가정에서 자라난 이런 자녀들이 있는데요.
예.
이런 자녀들을 가리키는 어떤 용어나 이런 것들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네네. 코아라고, 그러니까 대문자로 씨오에이 그렇게 쓰고, 또 이제 아코아라고 그래서 거기 A자를 하나 더 붙여서 ACOA 이렇게 영어 대문자로 쓰고요. 그 뜻은 뭐냐면은 코아는 어, 현재 중독 가정에서 자라나고 있는 어린이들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동이나 청소년을 말하는 거고요. 아코아는 이미 성인이 된 자녀, 그러니까 Adult Children of Alcoholics의 약자거든요. 알코올 중독자를 부모로 두고 자라고 있는 현재 어린 자녀들, 그리고 그런 가정에서 성장한 어른이 된 자녀들도 영향을 어떤 식으로든지 영향받았을 것이라고 가정하고 이제 그런 데에 대한 심층적인 연구가 되면서 이런 전문적인 어떤 그 이름을 붙이기 시작을 한 거죠.
말씀을 정리해보면 두 종류의 자녀를 일컫는 용어가 있고, 코아는 아직 성년이 되지 않은 어린 자녀들, 그리고 아코아라고 하는 거는 이미 자라서 성년이 된 자녀들을 일컫는 용어군요.
네네. 네. 네네. 네. 네네. 이게 근데 반드시 부모가 알코올 중독자인 경우만 의미하는 건 아니고, 현재로는요. 어, 이제 우리가 아는 물질 중독 분야의 뭐 마약 중독, 뭐 알코올 중독, 다른 약물 중독을 그런 문제를 가진 부모에게서 자라나고 있는 자녀들, 또 요즘 또 많이 그 주목을 끌고 있는 행위 중독 있잖아요. 도박 중독 같은 그런 문제를 가진 부모에게서 태어나고 자라나고 있는 자녀거나 아니면 이미 성인이 된 자녀까지 다 어, 좀 더 확대해서 요즘은 의미하는 개념이고요.
음,
정신과적인 질환 중에서 특히 뭐 어떤 성격장애적인 그런 요소가 많은 부모님들 계시잖아요. 뭐 분노 조절이 안 된다든지 막 이런 문제가 있는 그런 부모에게서 자라서 자녀가 어떠한 형식으로든지 심리적으로 정신적으로 영향받고 자기 생활에 영향을 받고 그런 자녀들까지도 다 포함한 개념으로 그렇게 넓게 보는 거는 거기까지도 봅니다. 예.
음, 처음 시작은 알코올 중독에서 시작을 했지만 현재로서는 그게 행위 중독을 포함한 모든 중독 혹은 더 나아가서는 뭔가 문제가 있는 부모 밑에서 자란 모든 사람들을 대상으로 한 용어군요.
네네네. 네. 네. 네네.
술 문제가 부모한테 있는데 그 밑에서 자라나는 자녀는 사실 술을 마시거나 하지 않거든요.
네네. 예, 예.
그런데도 안 좋은 영향을 받게 되나요?
많이 봤죠. 많이 봤습니다. 실제로 제가 이제 임상 현장에서 근무할 때 보면, 어, 술 문제가 아직 그렇게 심각하지 않으신 분들도 좀 만나게 돼요. 물론 이제 전문 병원에서, 알코올 치료 전문 병원에서는, 어, 술 문제가 굉장히 깊은 분들 많이 만나게 되지만, 근데 이제 그분들의 그 과거력을 쭉 이제 상담하다가 듣다 보면은 이분들이, 어, 술 문제가 덜했던 시절을 거쳐 오셨잖아요. 근데 그 시절에 자녀들이 어렸거든요. 대개는 애기이거나 뭐 두 살, 세 살, 네 살, 다섯 살 막 이런 애기였는데, 근데 그때 그 자녀들이 어떻게 영향을 받았는지 대개 이제 부인들이 얘기하시거든요. 술 문제가 있는 아버지는 어, 본인은 취해 있었고 또는 술에서 깨고 있었고 그렇기 때문에 정확하게 기억 못 하시지만 본인이 들어와서 어떻게 예를 들어서 거실에 널브러졌다, 예를 들어서 뭐 신발도 벗지 않고 이렇게 쭉 뻗어 계셨다, 뭐 예를 들어서요, 뭐 토하고 예를 들어서 소변 실수를 한다든지, 뭐 자기도 모르는데 막 소리소리 뭐 이렇게 술 취해서 그렇게 주사를 부렸다든지 아니면 뭘 던졌다든지 깼다든지 이런 거를 본인은 정확하게 기억 못하는 것들이 많지만 자녀들의 얘기를 들어보면 굉장히 달라요. 특히 초등학교 한 오, 육 학년 정도의 자녀들의 얘기를 들어보면 본인이 유치원 때 겪었거나 어린이집을 다닐 때 겪었던 일들을 굉장히 생생하게 기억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사실은 중독이 시작되기 전부터도 어, 아주 초창기 문제일 때도 당연히 영향을 받게 되고, 그리고 사실 어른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아이들이 기억도 많이 하고 있고 이런 상처들을 많이 간직하고 있다는 뜻인 것 같네요.
네네. 그렇죠. 네. 네네, 네. 네, 예, 예. 예, 그렇죠. 네네.
그러면 술 문제가 있는 가정은 술 문제가 없는 가정하고 어떤 차이가 있어서 그렇게 문제가 발생하는지 궁금합니다.
네. 우선은 가장 큰 그 차이점은요. 우리가 보통 상정하고 있는 아버지가 해야 될 역할. 그러니까 뭐 술 문제가 있는 분이 대개는 아버지인데요. 물론 엄마가 술 문제 있으신 분도 많지만, 근데 아버지의 역할이나 어머니의 역할이 굉장히 그, 그 전형적인 역할을 안 하시는 경우가 많고 못 하시는 거죠. 예를 들어서 여름에 어딜 놀러 가야 되는데, 어, 아빠 때문에 못 놀러 가거나 아니면 놀러 갔어도 재미없게 놀거나 예, 예. 그러니까 막 계곡 같은 데 가면 뭐 모두, 모두 잡고 막 이렇게 놀고 싶은데 그냥 너무나 숙취에 시달리는 아빠는 어, 평상 위에서 하루 종일 주무시는 거예요. 근데 초등학생인 아들이나 딸은 다른 집 아빠들처럼 아빠가 같이 무엇인가를 잡고 물놀이도 하고 뭐 그러기를 바라잖아요, 꼬마들은. 근데 그러지 못하는 거죠. 근데 그 이유를 아이들이 다 알죠. 아빠가 간밤에 너무 술을 많이 마셔가지고 지금 겨우겨우 여기까지 운전을 해서 왔다. 그러기 때문에, 그리고 엄마는 그것에 대한, 엄-, 아빠가 그렇게 하는 거에 대한 슬픔과 분노가, 화가 여기까지 차 있다는 걸 이미 아이가 알아요. 그렇기 때문에 눈치를 보면서, 어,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는 거죠. 그러면서 굉장히 가족 간의 그, 그러니까 가족이라는 울타리로 이렇게 묶여져 있기는 한데 진정으로 감정적인 공유나 서로 위로나 이런 것들이 안 되는 거예요. 그렇게 크다 보니까 이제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그런 성인 자녀에 대한 연구가 된 게, 이분들이 커서 직장 생활을 잘하고 대학도 잘 다니고 뭐 이렇게 해도 어려서부터 그 건강하게 감정을 공유하지 못하고 못한 것, 그리고 서로 위로받고 위로하고 그러지 못한 것이 자기가 아버지나 엄마처럼 술 문제가 생기지 않아도 장래에 자기 애인이나 자기 부인이나 남편하고 이렇게 굉장히 저 마음의 저 밑바닥에서 흐르는 그런 감정의 공유가 잘 안 되는 거죠. 예. 근데 자기도 그 이유를 잘 모르는 거예요. 네네.
언제 폭발할지 모르고 언제 술 문제 때문에 뒤집어질지 모르는 이 상황에서는 내 마음을 잘 얘기할 수도 없고 참고 괜찮은 척하는 노력을 계속 하다 보니까 나이가 들어서도 문제가 계속 생기는 것 같네요.
네네네. 네. 그렇죠. 예, 예, 예.
그러면 술 문제가 있는 그런 가족들의 어떤 어려움들을 특별하게 좀 예를 들어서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예. 네네. 술 문제가 있는 가정에 여러 가지 규칙이 있는데 가장, 가장 크고 가장 여, 그 여파가 큰 규칙이 가족 내에서 이, 일어난 일을 절대로 집 바깥의 사람한테 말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런 게 이제 암묵적 규칙이거든요. 있는 그대로 느끼면 너무 힘드니까 그냥 적당히 대충 느끼고 넘어가라는 거예요. 지금 이 상황을. 너무 뼈저리게 느끼면 견딜 수가 없으니까요. 그러기 때문에 이런 가정에서 성장한 자녀들이 사실은 감정적으로 되게 무딘 경우가 많으세요. 그래갖고 겉으로 볼 때는 전혀 괜-, 아주 괜찮은 분인데 뭐 예를 들어서 아주 재밌는 무슨 개그 프로그램 같은 걸 보고도 그냥 남들은 거의 배꼽, 배꼽을 붙잡고 막 대굴대굴 굴를 정도로 웃긴 장면인데도 본인은 그렇게 한번 씩 웃어요.
그게 웃은 거예요. 근데 본인은 잘 몰라요. 그런 것들이 이제 제가 말씀드린 뭐 말하지 마라, 있는 그대로 느끼지 마라, 뭐 그 더 이상 깊게 생각하지 마라, 막 이런 것들이 암묵적 규칙이죠. 예.
술 문제로 인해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자녀들이 선택하는 유형이 있다면 어떤 유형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네, 네, 네. 네. 대개 이제 네 가지 부류로 보는데, 뭐 예를 들어서 책임을 지는 유형이 있고요. 그러니까 책임 부담자가 있고, 적응하려는 유형이 있고, 위로자의 유형이 있고, 이제 과잉 반응하고 과잉 행동하는 그런 자녀가 있거든요. 근데 이제 요즘은 예전에는 자녀들이 수-, 그래도 숫자가 많아서 이렇게 어떤 자녀가 어떤 한 유형을 되게 이렇게 담당해서 이렇게 그렇게 됐는데, 요즘은 자녀들이 한 명 아니면 두 명밖에 없기 때문에 보면은 어떤 경우엔 자녀 한 명이서 이 네 가지 유형을 다 나타나는 아이도 있어요, 요즘에는. 그래서 자녀 숫자가 줄면서 더 자녀들 입장에서는 더 심리적인 압박이 심하다는 생각은 듭니다. 예.
보면 그러면 행동 유형이 책임을 지려고 하는 유형, 적응하는 유형, 위로하는 유형, 그리고 과잉 행동하는 유형 이렇게 있다고 했는데요.
네. 네. 네네.
교수님 하나씩 한번 알아볼까요?
네, 네네.
제일 첫 번째 유형이 책임을 지려고 하는 유형이라고 말씀하셨는데요. 네, 설명을 좀 부탁드립니다.
네네. 예, 이 책임을 지려고 하는 유형은 제일 큰 특징이 뭐냐면 가정 내에서 구조가 없는 거예요. 구조도 없고, 어, 뭐랄까? 어떤 일의 순서도 없고, 그냥 늘 상황이 즉흥적으로 돌아가는 거죠. 예를 들어서 추석이 다가오면 추석, 어, 대부분의 가정에선 추석 장을 보고 그리고 음식을 준비하고 이렇게 이제 나가는 그런 어떤 순서가 있잖아요. 추석을, 그 추석 연휴 뭐 삼 박 사 일을 지나는 그 일종의 순서 같은 것들이 있는데, 근데 아버지의 술 문제로 인해서 그런 순서가 어그러지는 거죠.
음.
그리고 이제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남들이 볼 때는 괜찮아야 되기 때문에 그거를 굉장히 즉흥적으로 해 나가는 거죠. 그런 과-, 추석 연휴에. 근데 대부분의 가정에서는 그런 구조를 장 보러 가자. 예를 들어서 뭐 마트나 어디로 엄마랑 장 보러 가자. 그러면 그 얘기는 되게 엄마나 아버지가 하고 같이 가서 어떻게 장을 보고 이런 것이 구-, 그 가정 살림이 돌아가는 일종의 스트-, 구조예요. 그리고 엄마는 그냥 싸매고 누워 계신다거나, 그리고 뭐 큰아버지네 제 차례를 지내러 간다. 그러면 어떤 핑계를 대서라도 남편을 데리고 가려고 그러시거나 아니면 남편을 안 데리고 가시거나 아니면 자녀들만 보내시는 거예요. 특히 이제 제일 문제가 자녀만 보내는 경우예요. 자녀만 보내면서 네가 알아서 대충 말씀드려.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엄마가. 그러니까 이제 이 책임 부담자인 자녀들은 그런 상황에 어려서부터 노출이 되니까 자기가 가족 내의 구조를 만들어내려고 온갖 책임을 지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공부도 잘하, 잘하려고 하고 동생도 돌보려고 하고, 그러니까 구조를 만들어서 내 생활을 내가 안정되게 가져가 보겠다라는 그런 욕구가 있는 거예요. 예.
사실은 자녀는 부모가 보살펴 주는 존재이기도 한데요.
그렇죠. 네네.
설명을 들어보니까 알아서, 음, 네 선에서 대충 이렇게 계속 책임을 지게 되는 상황에 놓이는 자녀들이 책임을 지는 이런 유형을 선택된다는 것이죠.
네네. 예. 예, 예. 그렇죠. 예, 예.
어렸을 때부터 계속 책임을 지-, 지는 버릇을 들이다 보니 나이가 들어서도 본인의 삶에서도 과도하게 책임을 계속 지려고 한다.
예, 예. 네. 네네. 예.
이게 이 유형의 특징인 것 같네요.
네네.
그러면 이번에는 네 가지 유형 중에서 두 번째 유형, 적응자 유형이 궁금합니다.
이제 앞서 설명드린 그 책임을 부담하는 그 유형보다는 그렇게 이제 여러 가지 성취를 하지는 못해요. 그리고 그 환경에 그냥 녹아들어서 조용히 있고 싶은 거예요. 음. 예를 들어서 한 이십 년, 뭐, 뭐 이십 몇 년 이렇게 보아온 바로는 이게 내가 뭘 한다고 해결될 상황이 아닌 거예요. 아버지의 술 문제가, 나 엄마의 술 문제가. 그러니까 그냥 이 상황이 유지만 되면 좋겠고, 나는 그냥 이걸 개선하기 위해서 과도한 노력도 하고 싶지 않고, 나를 건드리지도 말고 그냥 나는 조용히 관심을 끌지 않으면서 그냥 조용히 살고 싶다. 이제 이런 자녀의 유형이죠. 겉으로 볼 때는 별로 문제 없어요.
그러면 이런 유형의 자녀들은 자라면 어떤 어려움을 겪게 되나요?
네. 대개는 보면 중고등학교 때까지는 별 큰 어려움이 없으세요. 사실은 이분들이 성인이 돼서 이십 대 중반을 넘어서서 문제를 일으키시는 경우가 많아요. 어, 예를 들어서 부모님처럼 술을 접-, 이제 가까이 하게 된다든지, 아니면 다른 어떤 것에 이렇게 몰입하게 된다든지, 이게 뭐 그런 일들이 있죠. 이 자녀들은. 예.
음, 그러면 요번 유형의 자녀들은 그 어려운 중독자 가정에서 그냥 적응하면서 있는 듯 없는 듯 자기 일만 하면서 지내고 나이가 들어서도 그렇게 약간 고립된 상태로 그냥 자기 일만 하면서 그냥 그냥저냥 지내시는 분들이겠네요.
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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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세 번째 유형을 다뤄볼 차례인데요.
네네.
어, 위로자 유형인데요. 어떤 건지 궁금합니다.
네네네. 이 위로자 유형 자녀들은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해서든 부모나 가족들을 위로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자기가요.
음.
이거 이제 다른 학자들은 뭐 마스코트형이다 막 이렇게 부르는 경우도 많은데요. 꼬마 때는 지나친 애교, 그 다음에 뭐 예를 들어서 어디서 뭐 굉장히 재밌는 걸 보면 꼭 그 얘기를 들으면 엄마한테 와서 막 그걸 기억했다가 얘기를 해주고, 또 요즘 같으면 그 스마트폰 동영상에 재밌는 동영상이 많이 있잖아요.
음.
그럼 그런 걸 찾아서 엄마를 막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면 엄마가 그 동영상을 보는 그 일 분, 이 분만이라도 아버지의 술 문제에 대해서 좀 잊어버릴 수 있고, 근데 이 자녀들은 가정에서만 그러는 게 아니라 나가서도 그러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나란 존재보다는 주위 사람들을 그들의 기분에 맞추고 그들한테 잘 뭐랄까요? 일종의 예스맨처럼 그렇게 해- 하려고 하는 거죠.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본인은 힘드는 거죠. 얼핏 볼 때는 조직에도 잘 적응하고 좀 유머 감각도 있고 재밌는 얘기도 잘하시고 뭐 사람 간에 이렇게 화합을 시키는 그런 것도 잘하고 막 이렇게 보이는데 사실은 또 아닌 거죠. 이 마음 속에는. 예.
누군가를 어렸을 때부터 그 중독자 가정에서 위로하고 어, 기분을 편안하게 해주고 하는 역할을 계속 하다 보니까 정작 나는 어디서 위로를 받나 이런 생각이 계속 드는 유형인 것 같네요.
네네네. 네네. 그렇죠. 네네. 예예. 예예.
네, 이번에 마지막 유형입니다.
네.
과잉행동 유형.
네.
이런 유형은 어떻게 행동을 하게 되나요?
중독 문제가 있는 가정에서는 오늘 아빠가 무사히 잘 들어오실 것인가, 술을 먹고 들어온다면 무사히 잘 주무실 것인가, 또 지난번처럼 그렇게 과도하게 막 주사를 부려갖고 막 아파트 경비실에서 뛰어올라오고 혹시 이러지 않을 것인가, 막 이렇게 술 문제가 있는 아버지에게만 온통 관심이 집중이 되거든요. 심지어는 무슨 경조사 자리에 가서도 그래요. 그래서 남의 결혼식, 친척 결혼식에 갔는데 결혼식에 보통 몇백 명의 하객이 오시잖아요. 그런데도 술 문제가 있는 아버지나 남편만을 계속 주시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결혼식에 올 때 약속하지 않았냐, 술 조금만 마시기로 약속해 해서 당신을 하고 내가 오늘 여기 같이 온 건데 또 이렇게 술을 과도하게 마시면 나는 먼저 집에 가버리겠다, 막 이런 식으로 부인이 이제 얘기하시고 막 그러잖아요. 그러면 그 와중에 이제 자녀가 쫓아갔다고 생각을 해보시면 아이는 굉장히 불안한 거죠. 그런 상황에서 대개는 앞에 뭐 예를 들어서 그 뭐 위로자 같은 자녀는 막 뷔페, 부, 요즘 그런 뷔페식으로 하잖아요, 많이. 그러면 막 가서 음식을 떠다가 엄마를 갖다 주면서 엄마 이것도 먹어봐, 이거 참 맛있어, 막 이러면서 하고, 아버지한테도 행여 아버지가 술을 더 마실까봐 아버지한테도 막 음식을 떠다 주면서 빨리 아버지 이거 드셔보시라고 막 이런다거나. 근데 이 과잉행동 자녀들은 거기서 자기가 오히려 문제를 일으키는 거죠. 사실은 이 과잉행동하는 자녀들은 중고등학교, 대개는 제가 보면 초등학교 한 오, 육 학년부터 문제가 생기기 시작을 해가지고 이제 학교에서는 노는 학생, 이제 비행 청소년, 그러다 이제 학교를 끝까지 못, 고등학교도 끝까지 마치지 못하거나 아니면 전과 같은 것이 생겨서 군대를 아예 못 가거나 아니면 군대 가서 문제를 일으켜서 영창이라고 하는 그 군대 그, 그 교도소 같은 데에 생활을 하다가 뭐 또 제대가 늦어지거나 뭐 그러면서 제대로 된 자기 삶을 펼쳐보기도 전에 어, 이렇게 좀 어, 삶이 어려워져 버리는 그런 상황이 되죠.
아주 잘 지내는 것처럼 보이고 문제 없어 보이지만 실제로는 오늘 우리가 얘기하고 있는 주제인 중독 가정의 자녀들, 거기에 수반되는 감정적인 문제하고 아주 연관이 깊으신 분들이겠네요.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많으세요, 많으세요.
흔히 우리가 어, 중독 가정에서 문제가 생겨서 자녀들이 어려움을 겪는다고 하면 떠올리는 것들은 주사가 심하다거나 혹은 외도를 한다거나 뭐 폭력적이라거나 이런 가정들을 떠올리기가 쉬운데요.
네, 네. 네. 네.
그렇지 않고 그냥 조용히 술만 먹고 또 조용히 주무시기만 하고 이런 중독자 가정도 분명히 있습니다.
네.
이런 경우에는 문제가 안 생길 수도 있지 않을까요?
네. 근데 막상 가족들 얘기를 들어보면 그 얘기는 달라요. 뭐냐면은 지하철에서 제대로 내리지를 못해서 뭐 서울 같으면 그 이 호선을 몇 바퀴를 타고 도시거나 아니면 그 지하철이 들어가는 그 지하철 기지창이 있거든요. 거기까지 타고 가시거나 뭐 그리고 이제 엉뚱한 데 가서 누워서 주무시거나 그러다가 이제 그 아리랑치기 같은 거 당하시거나, 아리랑치기도 그냥 좋게 그냥 돈만 뺏어가는 애들도 있는데 사람을 꼭 때리고 뺏어가는 사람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뭐 다치시거나 계단 같은 데서 굴르시거나 막 이런 여러 가지 일이 있어서 본인은 얌전하게 술을 마셨다, 나는 물컵 하나도 던져본 적이 없다 이렇게 주장을 하셔도 가족들은 굉장히 많은 걱정을 해요. 또 이제 거기서 조금 더 나가시는 분들은 자기가 필름이 끊겨서 자기는 기억을 못 하는데 자꾸 시비를 거시는 거예요. 옆 테이블에, 술집에서. 그러면 옆 테이블에 젊은 사람들이 막 남자들이 여러 명 술 먹고 있는데 자기 혼자서 이렇게 막 시비를 붙다가 막 그렇게 하니까 이제 그쪽에서 오히려 몰매를 맞거나, 자기는 한 대 제대로 때려보지도 못하고, 그리고 심지어는 자기는 완전히 필름이 끊긴 상태였기 때문에 누구한테 맞았는지도 모르시는 경우들도 많아요. 그래가지고 가족들 엄청 걱정을 많이 하세요. 예. 그런데 본인은 가족에게는 나는 전혀 피해준 바가 없다. 그리고 내가 번 돈도 거의 다 갖다 줬다. 막 이러시는데, 사실은 병원에 입원해 계신 환우분들하고 프로그램 할 때 술, 평생 술 드신, 술을 드신데 들어간 돈을 계산을 해보잖아요. 그거를 계산을 해보면 깜짝 놀랄 정도로 많은 금액이 나오는 거예요. 이제 연세가 막 오십 대 후반 막 이렇게 되신 알코올 중독이신 분하고 앉아서 정말 허심탄회하게 계산을 해보기 시작을 하면은 최근 뭐 이삼 년 동안은 술값이 그렇게 많이 들었다고 보이지는 않아요. 댁에서 조용히 소주만 드셨기 때문에. 근데 그 전에 젊었을 때는 그런 여럿이서 마시는 자리를 본인이 항상 주도적으로 만들어서 술을 마셨기 때문에 그 금액이 그런데 들어간 비용이 말도 못하게 많아요. 사실은 생각한 것보다. 근데 그 본인의 주장하고 많이 다른 거죠.
그 중독자 자신이 이를테면 외도를 하거나 폭력을 쓰거나 아니면 주사를 심하게 부리지 않아도 실제로 가족들이 겪는 고통이나 특히나 자녀들이 겪는 불안이나 혹은 수치심이나 이런 것들은 상당하겠는데요.
예. 네. 네네. 네네. 본인은 숙취가 깨지 않고 머리가 깨지게 아프고 오바이트가 나서 내가 좀 헛구역질을 몇 번 했기로서니 그건 내가 괴로운 건데 애한테 내가 무슨 잘못을 했냐. 나는 우리 애한테 진짜 그 손 한 번도 이렇게 들어본 적이 없다. 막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막상 그 자녀의, 그 자녀의 말을 들어보면 저러다가 아빠가 죽을 것 같아요.
음.
예를 들어서. 그리고 이제 그런 분도 <laughs> 계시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숙취가 안 깨니까 이렇게 간호사님을 집으로 오시게 해가지고 링겔 맞고 누워 계시는 분들도 계세요. 댁에서 이제 숙취 깨려고. 근데 그런 것도 정말 일생 살면서 몇 번밖에 일어나지 않아야 될 일인데 한두 번이나 겪어야 될 일인데 애가 볼 때는 한 달이면 보통 몇 번을 아빠가 링겔 꽂고 누워 있는 거예요. 어린 자녀의 입장에서는 많은, 그러니까 호-, 일단은 혼란스러움과 그러니까 이해가 안 가는 것과 또 다른 집하고 너무 다른 거에 대한 약간 그 화나는 거, 분노 막 이런 것들이 막 뒤 엉켜가지고 그러는 거죠. 아이 입장에서는. 근데 부모님은 내가 뭘 잘못했냐 이렇게 나오시거든요.
음, 사실 부모의 역할이 어, 건강하고 어, 아이를 지켜줄 만한 존재로 그 자리에 있어주는 것 자체가 또 역할인데 그 역할을 못하다 보니까 이런 문제들이 생길 수밖에 없을 것 같기도 합니다.
네. 네. 그렇죠. 네네. 네네. 그렇죠.